중외제약 갖고 가세요. 볼 거 없어요. 갖고 와요. 지금 자리에서 더, 더 들고 가세요. 갖고 가세요. 좀 더, 좀 더 들고 와요. 잠깐만. 이번 주에 팔아요. 어, 이번 주에. 그래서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뚫을 거거든요? 이거 뚫으면 물어봐요. 자, 손절가는 짧게 잡고요. 손절가는 얼마에 들어갔어요, 이거요? 자, 손절가는 삼만 구천 원. 자, 손절가는 삼만 구천 원이고, 이거 여기 이 자리 사만 오천 원 뚫으면 물어봐요. 알았죠? 내 관심 종목 있는 종목이요. 안 봐도 알아. 그냥 홀딩 하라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저항을 한번 봐줄 건가? 저항을 한번 맞을 것 같은데, 맞고 윗꼬리 달고 올릴 것 같은데. 핑퐁사라님 이거 단타 할 거야? 중기 볼 거예요? 단기야, 중기야? 중기요? 어, 그럼 홀딩. 왜냐면 윗꼬리 달 가능성이 있어서 그래.